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서산 해미면에 있는 일출 전원주택인데요. 닭장에 닭을 키우는, 닭 키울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닭장, 텃밭, 창고 있는 총 약 오백 평 면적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일출이 아름다워요. 우리 매도자님이 집에서 보이는 일출을 사진 찍어 보내주신 영상 한번 보내봐 드리고요. 정원과 텃밭이 넉넉하고 어, 눈 오는 날은 이렇게 예쁘게 눈 쌓인 모습도 있는 오늘 서산 일출 전원주택 모습 보여드립니다. 이십오 년도 봄에 실내 리모델링을 모두 다 완벽하게 했습니다. 도배부터 시작해서 올 리모델링을 실내를 했기 때문에 보일러도 했습니다. 어, 오셔서 정말 몸만 오셔도 되는 오늘 그런 세대고요. 태양광, 창고, 텃밭, 닭장, 그리고 주차장, 실내 올 리모델링한 오늘 일출 전원주택입니다. 보일러도 교체 이십오 년도에 완료했어요. 여러분 많이 닭장 있는 것 좀 찾으시는데 어, 닭장 현재 있으면서 그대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톨게이트 오 킬로미터, 편의시설 마트 주유종, 주유소 시장 등은 약 삼 점 육 킬로미터 소요되는 오늘 위치가 좋은 오늘 일출 전원주택입니다. 서산시 해미면에 위치해 있고요. 서산시가 해미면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맛집도 많이 생기고 요즘에 주변에 웰빙 산책로라고 산책하실 수 있는 한우 목장 산책길이 또 잘 돼 있어서 너무 좋고요. 블루베리, 아로니아, 매실, 복숭아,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자님이 어, 전원주택을 판다고 그냥 나가시는 분이 아니라 어, 팔아도 해드릴, 해줄 건 해주고 간다 하셔서 올 리모델링을 이십오 년 초에 완, 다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오셔서 몸만 오셔도 되는 도배장판 하실 필요 전혀 없는 오늘 면적이 넓은 오늘 주택입니다. 대지와 그리고 임야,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가 칠백일 제곱미터로 약 이백십이 평, 도로가 이백오십이 제곱미터로 약 칠십육 평, 임야가 칠백일 제곱미터로 약 이백십이 평에서 모두 합치면 총 약 오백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세대입니다. 세대에는 블루베리, 아로니아, 매실, 복숭아, 감나무 등 과실수가 많고요. 정원과 텃밭 넓게 이용하시면서 전원주택에서 보이는 멋진 산 view, 일출 view가 멋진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창고가 굉장히 크고 많아요. 그래서 다용도실 겸 넓은 수납 공간 자랑하고요. 텃밭도 굉장히 넓어서 여러분 오셔서 소일거리, 진짜 나 전원주택 와서 뭐하지 생각이 안 드실 정도로 정말 텃밭을 넉넉하고 크게 어, 가꾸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곳곳에 다 텃밭 하실 수 있는 면적이 넓거든요. 그리고 창고시설 넓게 넓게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도 좋고 냉장고, 건조기 등 가져다 놓을 공간도 많은 오늘 세대입니다. 집 주방이랑 또 연결되는 공간이에요. 집 안에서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함께 보여드릴 거고요.
매도자님이 직영 건축하셨어요. 본인이 직접 거주하기 위해 지은 집이고 에이치비 냉장고 만드는 판넬을 이용해서 어, 따뜻하게, 냉장고가 이제 단열이 좋잖아요. 되게 따뜻하고 어, 온열이 뺏기지 않게끔 어, 직영 건축으로 튼튼하게 전원주택 시공하셨다고 하고요. 뒤쪽 텃밭까지 해서 정말 소일거리는 넘쳐나는 오늘 그런 세대입니다. 어, 일출이 또 전원주택이 아름다워요. 어, 해가 이렇게 뜨고, 어, 지는 모습 예쁘게 좀 즐기실 수 있고, 그 세대 앞에 가리는 세대 없이 멋진, 어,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세대입니다. 비닐하우스도 있고요. 텃밭, 닭장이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전원생활 하시면서 넓게 텃밭 가꾸실 수 있는 오늘 세대이고요. 강아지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텃밭도 가꾸시고 어, 여러 가지 조금 쉼이 있게끔 좀 힐링하실 수 있는 큰 면적을 가지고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이십오 년 초에 매도자님이 실내를 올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래서 손보실 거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 지하수와 상수도 겸용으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깥에는 지하수로 저렴하게 물 주시고 실내에서는 상수도 이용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네, 닭장에다가 청계도 키우고 일반 닭도 키우고 알 이렇게 낳으면 맛있는 달걀 유정란도 드실 수 있는 오늘 닭장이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이고요. 넓게 텃밭 이용하시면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서산 일출전원주택 영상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외롭지 않게끔 지내실 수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도 약 한 백 미터 정도만 어, 삼 미터 도로로 좀 들어오시면 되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앞에 넓게 자갈 마당 깔아져 있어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크고 넓거든요. 그래서 차가 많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캠핑카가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딱 맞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이 대지 위에다가 공간을 만들어 놓아서 농기계도 가져다 놓고 저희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자재들 가져다 놓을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이고요. 수도, 상수도와 지하수 겸용 사용하고 있어서 수도가도 이렇게 매도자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 영상으로 보내드려요. 네, 기름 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십오 년도에 새 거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 좀 오래돼서 내가 이사 오면 또 고쳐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 없는 오늘 그런 주택이고요.
이렇게 바깥에 수도가 마련되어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기본요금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워낙 음, 전원주택은 어, 관리비 좀 많이 나오면 어쩌지? 전기세부터 뭐, 어, 이런저런 걱정 많이 하시는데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요금으로 저렴하게 만 원 이하로, 어, 전기세 나올 것 같은 오늘 집입니다. 데크 위에서 이렇게 저희 정원 그리고 거실 view가 이렇게 산view예요. 그래서 뻥 뚫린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현관문 열고 오늘 세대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충망 설치돼 있고 옆에 이렇게 똑똑똑 할 수 있는 게 옛날 스타일로 이 대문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요 왼쪽으로는 신발장 중문 열고 들어가면 오늘 해당 실내 모습 보이고요. 어, 이십오 년도 초에 리모델링 다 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고 사용 승인일은 십오 년도 오월 십팔일이에요. 건축 연면적 단층으로 구십구 점 칠사 제곱미터로 약 서른 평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이루어져 있는 면적이고요. 지금 방 두 개에서는 이렇게 뻥 뚫린 전망으로 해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거실뷰를 자랑하는 오늘 주택입니다. 매도자님이 에이치비 냉장고 만는, 만드는 판넬 이용해서 단열에 엄청 신경 썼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살 집이라, 어, 정말 단열 따뜻하게끔 전원주택 지었다고 하시고, 그리고 직영건축으로 매도자님이 직접 건축하신 세대입니다. 아까 바깥에서 봤던 그 창고랑 이 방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황토방으로, 어, 조그만한 작은 방 이용하시고요. 방 두 개 보여드렸고 실링팬 있는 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 최근에 딱 리모델링을 해서 도배랑 깨끗하게 정말 새 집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이고요. 거실 view 이렇게 뻥 뚫린 view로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이중창 시공이 됐습니다. 이런 벽 두께도 이제 다른 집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어, 지은 집이라고 해요. 에이치비 냉장고 만드는 판넬 이용해서, 어, 단열에 신경 쓴 우리 집이고요. 우리 집은 좀 주방이 안쪽으로 조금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먼저 안방 모습 보여드려요. 나비엔으로 해가지고 이제 따로따로 방 안에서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 따뜻한 햇살 가득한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엄청 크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안방 내 욕실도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서산 일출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주방은 이렇게 따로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상부장, 하부장 이용하고요. 옆쪽으로 또 다용도실이 실내에 있으면서, 어, 창고로 이어지는 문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바깥에서 보여드렸던 그 창고랑 연결이 돼요. 그래서 수납이 굉장히 강한 오늘 우리 그런 집이거든요. 전원주택이 수납 공간이 진짜 많이 없는 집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거주 하시는 세대들은, 어, 본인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 부분들을 보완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그냥 오셔서 원래 쓰던 모습대로 좀 같이 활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세탁기, 냉장고, 팬트리 공간 겸 창고로 이용하고 있는, 어, 주방 옆에 공간 보여드려요. 여기도 냉장고가 매주님 엄청 많은, 많으시네요. 그리고 바깥과 이어지는 창고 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 해미면에 있는 일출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남동향 세대로 대지와 도로, 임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약 오백 평의 면적입니다. 건축 연면적 구십구 점 칠사 제곱미터로 약 삼십 평, 사용 승인일은 십오 년 오월 십팔일인데 이십오 년 초에 리모델링, 실내 올 리모델링 했습니다. 상수도와 지하수 겸용 사용하고요. 이십오 년도 초에 기름 보일러도 새로 교체했습니다. 태양광 시설 이용하고 있고요. 일반 철골 구조의 방세개 욕실 두 개, 주차장 여섯 대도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해미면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 내 세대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비 냉장고 만드는 판넬 이용해서 진짜 단열을 잘한 따뜻한 직영건축으로 지은 세대고요. 넓은 임야와 텃밭이 있는 주택이면서 다용도실도 넓습니다. 일출이 아름답게 보이는 전망 좋은 오늘 주택이에요. 닭장, 블루베리, 아로니아, 매실, 복숭아, 감나무, 과실수가 식재돼 있고요. 주변 해미읍성 관광지, 시장 터미널 차량 삼 점 육 킬로미터 이용하시고 해미 톨게이트까지는 오 킬로미터 소요됩니다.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리고요. 절충 가능하니까 여러분 많이 보러 오세요.